안녕하세요, 베이비하품입니다. 이번 주 드디어 4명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우리 8보트는 저쪽에 있어가지고 지금 4명이 총 남아있어요. 제 애들이 시작하자마자 집이 아주 더럽다고 짜증을 막 냈거든요, 저한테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집을 치우는 시간을 가져볼까? 자, 하지만 애들이 <laughs> 잠깐만, 춤 뭐야? <laughs> 자, 일단 2보트가 여기 빨래 더미를 세탁을 할 거고요. 세탁하기, 세탁기에 넣기. 그리고 우리 6보트가 요거 인형의 집을 고치고, 4보트는 뭐 할까? 4보트는 여기 빈 그릇을 치울게요. 설거지하기. 그럼 우리 8보트가 할 게 없네. <laughs> 8보트는 그냥 쉬기. 자, 이제 빨래가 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. 집이 좀 깨끗해진 <laughs> 것 같아요? <laughs> 별 차이가 없는데 집이 애초에 그렇게 더럽지가 않아가지고 별 차이도 없다. 짜잔, 이렇게 제가 미로 같은 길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우리 심들이 이쪽에다가 문을 달 건데, 문을 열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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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가서 이쪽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제 이렇게 호화로운 그 숙소가 나오고, 그리고 만약에 이쪽 문을 통하지 않고 옆으로 꺾어서 이렇게 쭉 가면은 노래방 기계가 있답니다. 오늘은 2명을 탈락시킬 거거든요. 애들이 자기 마음대로 이제 이 화려한 편안한 이 숙소에 오는 애들은 탈락이고, 탐욕인 거죠. 탐욕이 있는 애들은 탈락인 거고, 그리고 우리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잖아요, 애들. <laughs> 노래를 부르러 이 노래방 기계 쪽에 오는 애들은 오늘 통과입니다. 한번 지켜볼게요. 선착순 2명으로 저 방에 가는 애들은, 이 화려한 방에 가는 애들은 오늘 탈락이에요. 자, 그러면은 한번 문을 달아보겠습니다. 짜잔! 우리 8보트가 일어선 걸 보니까 지금 책 넣고 뭘 하려는 것 같은데? 근데 애들이 책장을 놔줬더니 또 책을 엄청 좋아하네요. 어? 보셨어요? <laughs> 우리 사보트! 사보트 책 들고 어디가 책 들고 노래방 기계에 갈 것 같진 않은데? 아니, 잠깐, 어? 책 들고 노래방! <laughs> 짱 웃겨! 책 들고 노래방 기계에 가요. 나는 얘가 탈락할 줄 알았는데 <laughs> 결국에는 뭘 어딜 가려다가 못 간 거야, 지금? 자, 그래서 얘가 지금 여기에 멈춰섰네요? <laughs> <laughs> 4보트 뒤로 8보트도 있었어요. 자, 얘네가 이제 노래방 기계에 온 거죠. 8보트가 먼저 왔네. 그래서 노래를 부르려나? 노래는 또 안 부르네? 왜 온 거야? <laughs> 뭐야? 다시 가네? <laughs> 뭐야? 노래방 기계 보러 왔나봐. 새로 생겨갖고. 자, 이렇게 둘이 나란히 가고 있어요. 귀여워. <laughs> 다시 집 쪽으로 가고 있다가 8보트 다시 움직여. 8보트 뭐야? 저 8보트 다시 노래방 기계로 왔는데 뭐죠? 여기서 근데 하고 싶어 하는 게 책장 훑어보기야. 근데 여기 책장 없는데 뭘 보는 거죠? <laughs> 무섭게. 왜 이래? 이보트도 왔다. 이보트. 아니, 8보트 또 가. <laughs> 도대체 뭐야? 이보트 말하는데 그거 무시하고 갔어요. 6보트도 왔어요. 애들이 한 번씩 다 오네. 6보트 노래 부를 건가 봐. 자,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<laughs> 여기에 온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노래를 처음으로 부른 거는 우리 6보트네요. 노래 레벨 5도 됐네. 근데 지금 얘 무음으로 노래하는데요. <laughs> 노래가 안 나와 지금. 2보트가 구경도 해주고 있고요. <laughs> 무음이야, 무음 모드. 로봇 7보트가 그녀의 집에 놀러 올지 궁금해합니다. 주거, 효린의 민박. <laughs> 자, 7보트가 지금 우리 6보트를 탈락시키고 싶은가 봐요. 그러니까 오라 그러지. 자, 7보트가 찍은 오늘의 탈락 후보는 6보트. <laughs> 8보트도 왔어요. 애들이 귀여워. 이 묵음 노래를 들으라, 무음 노래를 들으라 자꾸 와요. <laughs> 4보트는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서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. 6보트 지나간다. 노래 끝났나 본데? 8보트도 지나가는데? <laughs> 길이 너무 좁은가 봐. 그럼 2보트만 아직 안 나왔네요. 2보트 어딨지? 얘는 아직도 여기에 우두커니 서 있어. <laughs> 아유. 여러분, 근데 왜 이 좋은 방에 들어가는 애가 하나도 없지? <laughs> 막상 할 게 없어서 그런가? 그래도 침대에 눕기 뭐 이런 거는 될 텐데, 침대에 눕기, 거울 보기, 뭐 이거 감상하기 이런 거 될 텐데 왜 안 하지 여기를? 탈락하는 거를 직감적으로 알고 있나? 자, 우리 이보트는 오, 자기가 알아서 건조기에다 넣어놨어요, 빨래를. 자, 세탁물 말리기까지 해야지. 버튼을 안 누르고 저것만 하면 어떡해. 자, 건조기도 돌리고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애들이 책을 엄청나게 좋아해가지고 맨날 이렇게 틈만 날 때마다 책을 읽어요. 뭐야, 언제 들어왔어? 이보트 언제 들어왔어? 이보트 여기 들어가고 자고 있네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 이보트는 이제 첫 번째 탈락자고요. 한 명만 더 나오면은 되는데, 자, 보자 또. 우리 이보트가 탈락을 안 할 것 같이 막 청소를 열심히 하더니 갑자기 탈락했네요. <laughs> 7보트한테 또 문자 왔네. 7보트가 오늘 밤은 외계인의 밤이래요. 바에 같이 가볼래요? 하면서 또 6보트한테 초대를 했어. 아마 7보트의 오늘 픽은 6보트 같아. <laughs> 일단 거절하겠습니다. 과연 오늘 7보트는 6보트를 만날 수 있을지. <laughs> 우리 8보트 노래 부르러 가나봐. 계속 왔다 갔다 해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어? <laughs> 뭐야. 6보트 진짜 탈락했네? 잠깐 8보트에 신경 쓰는 사이에 6보트가 여기 들어와서 낮잠을 자고 있어요. 여기. <laughs> 아, 웃겨. 자, 그러면은 오늘의 탈락자 이렇게 두 명이 정해졌네요. 이렇게 간단하게, 이렇게 쉽게. 자, 6보트와 2보트입니다. 6보트는 지난 시간에 신보트랑 싸워갖고 이겼는데 오늘은 이렇게 잠에 자버렸네요. <laughs> 아, 웃겨. 자, 그러면 이 문은 이제 닫고 이제 모두 못 들어오게 하고요. 그리고 이쪽 문을 열어서 얘네가 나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자, 이 감금 생활에서 해방이 되고 있어요. <laughs> 좋은 일이야. 드디어 바깥 공기를 쐈어. <laughs> 자, 오늘의 탈락자 2명. 탈락하는 게 오히려 얘네한테는 좋은 일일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여기 있으면은 감금 생활밖에 더해? <laughs> 자, 그럼 또 민박집으로 가볼까요? 자, 그러면은 이제 6보트랑 2보트는 제시 좀비네 하숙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벌써 2명밖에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다음 시간에는 패자부활전에서 1명 더 추가로 들어올 거고, 이제 3명에서 탑 3끼리 대결을 해서 탈락자를 뽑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애들, 그 하숙집 애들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볼까요? 짜잔, 하숙집입니다. 애들이 옷을 맞춰 입었나? 다 까만 옷을 입고 있지 왜? 엥? 왜 <laughs> 옷이 왜 다 이렇게 바뀌었죠? 자기들끼리 유니폼인가봐. 뭐야? 신기하네. 그래도 신보트 옷인데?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, 불쌍해, 제시. 여기서도 이제 다섯 보트한테 놀림을 당하고 있네요. <laughs> 어머, 제시랑 신보트랑 싸우네? <laughs> 자, 우리 이보트는 TV를 보고 있고요. 오, 멋있는데 포즈? 신보트도 TV를 보고 있는데 저것도 좀비 영화 아니야? 아, 오늘은 뱀파이어 영화네, 뱀파이어. 아, 늑대인간이네, 늑대인간. <laughs> 저 늑대인간 영화를 열심히 보고 있어요. 완전 집중했어, 지금. 오보트는 이렇게 신보트 옆에 와가지고 귀엽게 낮잠을 자고 있네요. 신보트 옆에서. <laughs> 귀여워. 자, 6보트는 부엌에서 스트레칭하고 있고, 7보트도 잠을 자고 있습니다. 애들이 잠자는 거 아니면 TV 보는 거밖에 없네. <laughs> 이렇게 넓은 집에서 할 게 없네. 자, 1보트도 TV를 보고 있는데요. 근데 우리 1보트는 이 까만 옷이 되게 잘 어울린다. 원래 입었던 핑크색 옷보다 요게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누구지 뒤에?
이보트 언제 와서 자고 있어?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제시는 <laughs> 각기춤을 오늘도 열심히 추고 있습니다. 아유, 냄새나라. 제시는 혼자 있지를 못해요. <laughs> 제시가 혼자 있는 거는 거의 기적이야. 맨날 이렇게 애들이 따라다니면서 놀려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제시가 불쌍해 보이지만 로보트들이랑 있으면, 인간이랑 있으면 제시는 너무너무 강력한 사람이라서 강력한 좀비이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랑 있으면 다들 좀비를 무서워해서 도망가요. 아, 그것도 되게 슬프긴 하다, 근데. <laughs> 그럼 친구가 없는 거잖아. 좀비 친구들끼리는 어머머머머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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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그냥 에너지 없는 거였어. 어우, 깜짝이야. 나 감전당하는 줄 알고 놀랬네. 자, 아무튼 간에 그럼 오늘 슈퍼내추럴 챌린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패자부활전에서 그리고 결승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